2.19 하나님의 법칙 10%, 1%, 0.1%의 법칙. 인간은 평등하다. 민주주의의 가장 근본이 되는 문장이다. 그런데 과연 인간은 평등한가? 이 말에 동의하는가? 자, 하나님의 마음으로 들어가 보자. 성경에 수많은 인명이 등장한다. 그들이 평등한가? 절대 그렇지 않다는 걸 바로 알 것이다. 신분계급이 나뉘어진다. 그렇다. 그렇게 하나님은 세상을 만드신 거다. 애초에 특별히 한 인간을 선택해 만드셔서 인간의 역사를 써나가셨듯 하나님의 나라를 이끌어가는 사람들은 따로 있는 것이다. 특별히 한 민족을 선택하셔서 하나님의 구원의 여정을 써나가시는 것이다. 그러나 이것만은 꼭 알자. 하나님께서는 모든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것. 그래서 그 모든 인간을 구원하신다는 것. 누가복음 3장 6절 모든 육체가 하나님의 구원을 보리라. 우리에게 불평등이 있다면 그것은 천국, 즉 하나님의 나라를 만드시는데 의를 이룩하기 위한 수단이란 것을. 자연에 존재하는 대부분의 동물들은 그 종족을 번식하고 지배하는 데 있어서 10%의 개체가 선택된다. 우수한 종족을 유지하기 위해 무리에서 뛰어난 개체 10%만이 그 임무에 참여하게 된다. 나머지 무리는 그 10%를 지탱해주는 역할이다. 그래서 서열이 확실히 존재하는 것이다. 인간에게는 이 서열이 없다고 생각하는가? 아니, 다르게 말해보면 하나님의 특별한 피조물인 인간에게만큼은 누구나 똑같은 존재라 생각하는가? 자본주의 관점에서 보면 10% 인간이 진정한 자본을 움켜쥐고 있고 10%의 나라만이 자본주의의 풍요로움을 누리고 있다. 나머지 사람과 나머지 나라는 그냥 적당히 만족하며 그들, 그 나라의 노동력과 자원을 공급하고 있는 것이다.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면 인간의 10%만이 하나님께 선택을 받아 그분의 은혜를 누리고 있다. 전 세계 기독교 인구가 12억 정도다. 한국 기독교 인구는 1300만 정도. 특별히 나는 카톨릭은 이단이라 생각하므로 이들의 숫자를 뺀다. 그럼 전 세계적으로 개신교 신도수는 얼마나 될까? 뭐 4억 정도? 한국 개신교 수는 약 800만이 된다. 이 숫자는 당연히 교회에 등록된 교인의 숫자이리라. 그러나 내가 생각하는 믿음의 성도란 적어도 매주 교회에 꼬박꼬박 나가는 사람들을 말함이라. 아마도 이렇게 보면 한 반으로 줄어들지 않을까 생각한다. 그럼 400만 정도. 인구 4천만 명 중 10%다. 그럼 이 400만 중에서 그냥 교회에 꼬박꼬박 나가는 것만이 아니라 그래도 믿음이 있다고 자부하며 성실하게 믿음 생활하는 사람은 얼마나 될까? 이것도 10% 즉 40만 정도가 아닐런지. 아마도 이 40만의 교인이 한국 교회를 지탱하고 있을 것이다. 그럼 정말로 믿음이 강하고 오직 주님 우선의 믿음 생활을 하는 그 교회의 핵심 성도는 얼마일까? 10% 4만 명. 이 숫자가 한국 교회의 리더들일 것이다. 그럼 정말로 정말로 하나님의 일을 하는 사람들, 즉 주님의 권능을 받아 특별한 사명을 맡아 일을 하는 사람들은 그중 10%인 4천명이 있겠다. 이들이 바로 기드온 300용사인 것이다. 이들은 겉으로 드러나 유명한 인사인 이들도 있겠지만 정말도 드러나지 않고 엄청난 일을 하는 이들도 있을 것이다. 최춘선 할아버지처럼. 바울 선배는 이런 말을 했다. 에비 110 우리는 그의 만드신 바라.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선한 일을 위하여 지으심을 받은 자니 이 일은 하나님이 전에 예비하사 우리로 그 가운데서 행하게 하려 하심이니라. 우리가 어떤 10%에 들어가는지는 전적으로 창세전에 예비하신 하나님의 주권이다. 그래서 오늘도 난 이렇게 기도한다. 주여, 이 나이에 이렇게 부르셨음에도 감사드립니다. 예비하신 전략대로 이왕 선택하신 김에 크게 쓰시지요. 성령님, 저의 머리부터 다리까지 다 맘껏 사용하세요. 하나님의 영광과 그 나라를 위하여.